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의 위드파파입니다. 도도튜브 구독자님들 즐거운 주말 보내고 오셨나요? 오늘 오전 열 시면 카니발 풀체인지가 긴 기다림에 마침표를 찍는 공식 런칭이 온라인으로 진행이 되겠네요. 그와 더불어 오늘 오후에는 비트 삼백육십에서 카니발 풀체인지가 전시되죠. 컬러별 총 세 대씩 전시된다고 하니까 카니발 외관 컬러가 총 여섯 가지이니까요. 열여덟 대가 전시가 되겠네요. 오늘 도도튜브가 감사하게도 비트 삼백육십에 초대를 받아 촬영을 하러 가게 되었습니다. 다 구독자님들이 도와주신 덕분이 아닌가 싶네요. 오늘 도착해서 구독자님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촬영해 오도록 할 텐데요. 그래서 오늘 출발 전에 구독자님들이 이번 사 세대 카니발에서 어떤 점들을 중점적으로 궁금해 하실지 소통하고 가기 위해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알아볼 내용을 정리해보고 댓글로 구독자님들이 궁금하신 점을 달아주시면 최대한 현장에서 사진이나 영상으로 담아와 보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참, 오늘의 리뷰 시작하기에 앞서 카니발 멤버스 카페 한 회원님이 올려주신 사진인데요. 국내 정비 교육용이라는 카니발 풀체인지의 사진이죠. 아마도 각 오토큐의 정비사분들이 이 차량을 통해 교육을 받으시는 것 같은데요. 물론 차량을 출고받으시고 오토큐에 가시는 일이 없어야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모를 일이 발생했을 때 안전하고 꼼꼼한 정비를 위해 정비사분들에게 꼭 필요한 교육이겠네요. 차량은 풀옵 차량일 듯 하고요. 실내는 코튼 베이지 컬러이네요. 어, 그런데 송풍구 아래 가니쉬 마감이 쏘렌토 풀체인지에서 봤던 비닐 모양의 무늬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전 도도튜브 영상에서 보면 풀옵 차량들에는 저곳이 우드로 되어 있었던 것 같은데요. 바로 저 부분들을 오늘 비트 삼백육십 현장에 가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놓칠 수 있는 세세한 차이들이 있네요. 우선 인승별, 실내 컬러별 다 전시가 되어 있다라는 가정하에 첫 번째로 새들 브라운과 cotton beige, mist gray 색상을 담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공간부터 이 열, 삼 열, 사 열 트렁크 공간, 천정의 느낌은 어떤지, 외관 컬러와의 조화 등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인승별 실내 공간에 대한 부분을 담아보도록 할 텐데요. 칠 인승의 경우 삼 열 시트 sinking하고 이 열 시트를 최대한 앞으로 당기면 트렁크 공간이 어느 정도 나올지 확인해 보고요. 또 반대로 이 열 시트를 최대한 뒤로 밀었을 때 트렁크 공간이 어느 정도 나올지도 궁금하네요. 그리고 삼 열 시트를 최대한 뒤로 밀었을 때도 트렁크 공간이 어느 정도 나올지도 궁금한 부분입니다. 뭐 당연히 이 열, 삼 열 legroom과 헤드룸도 측정해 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칠 인승 이 열 바닥에 턱이 존재하는데 이 부분은 레일 연장과 관련 궁금하실 수 있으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인승의 경우도 사 열 sinking하고 삼 열 쿠션 tip-up 기능이 새로 추가되었죠. 이 열 앞으로 당기고 후방 공간이 어느 정도 사이즈가 나오는지도 적재 공간으로 차박 시 유용하게 사용될지도 한번 확인해 보고요. 차박 시 중요한 시트 모두 폴딩했을 때 full flat으로 평탄화가 완벽하게 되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 인승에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성인이 사 열에 앉았을 때 공간감과 착좌감도 한번 담아 보도록 하고요. 십일 인승의 경우는 이 열, 삼 열 센터 점프 시트가 과연 성인이 앉아서 갈 수 있을 정도의 공간 확보가 되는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카니발에서 이번 전트림 기본으로 적용된 spot lamp가 승하차 시 어떤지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아마도 그곳이 밝아서 야간의 느낌은 알 수 없을 듯 한데요. Spot lamp는 sliding door 오픈 후 최대 이십 분간 점등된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그곳에서 차량의 시동이 걸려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혹시 smart power sliding door 시연이 가능하다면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Smart power sliding door는 키를 소지한 채 슬라이딩 도어 옆 약 삼 초간 머무르면 자동으로 도어 오픈이 되는데 센서 위치 때문에 power sliding door 손잡이 후방에서만 작동한다고 하네요. 스마트 키가 센서의 전방에 위치하면 운전석 탑승으로 인식해서 작동을 안 한다고 하는데요. 이 역시 잘 되는지 그곳에서 가능하다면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스마트키의 unlock 버튼을 길게 삼 초간 누르면 모든 power door open도 되고 lock 버튼을 다시 길게 삼 초간 누르면 모든 power door가 closing이 된다고 하는데요. 이 역시 잘 작동하는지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Power tailgate 작동 시 아파트 주차장이나 아님 차량이 뒤에 정차되어 있을 시 꼭 확인하셔야 할 겁니다. 에스유브이나 미니밴의 경우는 트렁크가 열릴 때 자동 오픈 시 파손되는 경우와 흔한 일이라 주의를 요하는데요. 열릴 때 어느 정도까지 열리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초기 출고 상태에서는 one button 동시 열림 닫힘 기능이 비활성화가 되어 있다고 하네요. 차량 도어, 원격 power door 동시 열림에 가서 설정하셔야 하는데요. 간혹 신차를 구매하시고 이를 몰라서 차량이 고장났다고 하시는 경우도 종종 봤었으니까 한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smart power sliding door나 power tailgate가 닫힐 때 혹시 아이들의 손이나 몸이 끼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을 텐데요. 이때 안전하게 다시 열리는지도 한번 확인해 가능하다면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칠 인승의 경우 relaxation 시트 작동에 대해 확인해 볼 텐데요. 특히 칠 인승의 relaxation 시트 작동 시 시트를 가장 안쪽으로 하지 않으면 주변 부품과의 간섭이 발생하여 relaxation 스위치가 작동 불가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전후 좌우 슬라이드 레버 버튼은 시트 바깥쪽에 위치해 있다고 하고요. Relaxation 시트 작동 시 삼 열 탑승객이나 화물이 부딪히지 않게 주의해야 할 텐데요. 삼 열 시트 벨트 체결 시 relaxation 스위치 작동 불가하다고 하는데 그런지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터치 relaxation 버튼을 영 점 오 초 이상 누르면 작동하고 armrest는 연동되어 편안한 각도를 유지하지만 종아리 지지대는 올라오지 않아 별도 조작이 필요하다고 하네요.
리턴 버튼을 똑같이 영 점 오 초 이상 누르면 기본 자세로 복귀한다고 합니다. 시연해 보도록 하고요. 여덟 번째, 이번 카니발 풀체인지에서는 power tailgate가 자동으로 닫히는 기능도 있죠. 스마트키를 소지한 채로 차량에서 멀어지면 삼 초 후 자동으로 tailgate가 closing되는 기능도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자동 closing 기능을 해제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트렁크 이 부분에 auto off 버튼을 눌러 해제할 수 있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멀리 있는 짐을 실어 나르고 있는데 멀어졌다고 삼 초 후에 닫힌다면 낭패이겠죠. 이렇게 auto off 버튼을 누르면 자동 닫힘 기능이 일시 정지가 되고 짐을 모두 올리거나 내린 후 닫힘 버튼이나 스마트키 버튼을 이용하여 닫을 수 있다고 합니다. Auto off는 tailgate가 닫히면 자동 해제된다고 하네요. 아홉 번째, 이 열 삼 열 수동 sunshade 커튼은 어느 정도 가림이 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그러고 보니 카니발의 삼 열 window가 외부에서 볼 때는 정말 작아 보였는데요. 실내에서는 시인성이 괜찮은지도 한번 확인해 봐야겠네요. 열 번째, 끝으로 wide sunroof의 개방감은 어떤지 영상에 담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총 열여덟 대가 전시가 되고요. 촬영하시는 분들이 워낙 많을 듯 해서 모두 다 담아올 수 있을지 걱정이긴 한데요. 최대한 노력해서 위에서 언급한 체크사항들 위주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도도튜브가 놓쳤거나 궁금하신 사항이 추가적으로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오후 네 시부터이니까요. 제가 미리 체크하고 확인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비트 삼백육십 전시 차량에서 체크할 사항을 다뤄봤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의 위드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